안녕하세요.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수인선 신포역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현장이 1차, 2차가 있었는데 1차 현장은 올해 초에 오픈을 해서 지금 잔여 세대 남아 있고요. 그 옆에 바로 2차 102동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1차 현장에 보통 남동공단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나 안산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이 수인선을 따라서 이 현장을 많이 선택을 해주셨고요. 이 인근에 고속도로 초입이 3개가 있습니다. 경인고속도로, 제2경인고속도로, 그 다음에 서울 제2외곽순환도로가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이제 활용하시는 분들 이 현장 한번 주목해 주시고요. 인천에서 가격 대비 크기가 가장 큰 아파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여기 1층 지하 주차장 모습이고요. 지하 2층까지 주차장은 완비되어 있고요. 지상 1층에도 주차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총 2개 동 304세대 20층까지 있고요. 2층에는 이제 테라스 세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3가지 타입 정도가 있어서 오늘은 C타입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올라가기 전에 1층 모습과 외관 모습 잠깐 보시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차 이렇게 올라가는 길목도 중앙선을 그어놔서 오갈 때 이제 차량끼리 접촉한 일이 없도록 넓게 만들어 놨고요. 지금 보시면은 1층 주차장 모습입니다. 네, 지금 밖에 이제 비가 오는데 그래도 잠깐이나마 한번 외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실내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 건물 외관 102동 모습이고요. 이 옆으로는 101동 모습입니다. 네, 한번 올라가서 실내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리뷰할 곳은 4호 라인입니다. 4호 라인 전용 면적 84.91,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작은 방 쪽에 베란다가 2개씩, 한 개씩 한 개씩 2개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A타입과 B타입을 올려드렸다면 오늘은 품에지은 세 번째 타입인 C타입을 리뷰를 할 겁니다. 전실부터 가서 천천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실 나가기 전에는 이쪽 보시면은 이제 붙박이 장과 여기 코너 선반장이 있습니다. 그 유리로 이렇게 선반장 만들어서 이 안에 뭐 디퓨저나 이렇게 미니 화분 같은 거 놓으시면 도움 될 것 같고요. 또 이 복도 쪽 벽면은 이렇게 화이트 톤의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여기에 이제 그림 같은 거 하나씩 하나씩 거시면은 집의 품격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3단 슬라이딩 중문 도어고요. 가운데 망입 무늬를 넣어서 좀 더 인테리어적으로 심심치 않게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중문을 닫음으로써 먼지라든지 소음 차단도 도움되고요. 또 실내 온도 유지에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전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 공사 중이라서 일단 도어는 이렇게 시스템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밑에 여기 토퍼라고 하죠. 토퍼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이 위쪽으로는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벽면도 이렇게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요 버튼 하나면은 온 집안의 등이 한 번에 점등 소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단 키높이 신발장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거울이 달려 있어서 외출 시에 옷매무새를 좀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셔서 쭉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이제 주방, 거실이 있는데 주방 거실이 굉장히 넓네요. 주방도 요 폭이 굉장히 넓어서 주방일 하실 때 뭔가 좁지 않은 그런 느낌이 날 것입니다. 그리고 냉장고도 두 대 놓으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한 대 놓으시고 이쪽도 벽면 쪽으로 한 대 놓으실 수 있으시고요. 디귿자 구조입니다. 주방 동선 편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의자만 놔두시면은 이제 여기에 훌륭한 우리 가족만의 식탁이 완성되고요. 식탁 등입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모두 화이트 톤의 장을 짜놨고요. 손잡이 부분은 이렇게 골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점은 요즘에 이제 사람마다 뭐 기준은 틀리겠지만은 이렇게 인덕션과 가스레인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분은 아직까지 가스레인지가 자기는 최고다, 어느 분은 뭐 인덕션이 좋다 하는데 여기서는 이게 두 개를 선택하실 수 있다는 점 참 좋고요. 벽면은 이게 화이트 톤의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주방부터 이제 원래 거실 다음에 주방을 하는데 들어오자마자 주방이 있어서 주방을 리뷰를 했습니다. 다음 거실 리뷰하겠습니다. 거실도 굉장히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 바닥은 고급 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천정은 이렇게 우물형 천정으로 해서 우물형 천정 안쪽으로는 무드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천정에 직사각형 모양의 3개의 등이 메인 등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코콤 인터폰과 나비엔 보일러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보시면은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과 그 옆에는 공기 순환기입니다. 그러니까 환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장치는 외부 공기, 내부 공기 환기시켜주는 거. 그리고 이 거실 메인창 옆에 창호 공기청정기라고 해서 공기청정 기능입니다. 말 그대로 미세먼지나 있으면 이런 걸 이제 빨아들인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청정기, 순환기 둘 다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실에서 주방 이렇게 바라본 모습 보여드리고요. 이번에 침실 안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네, 안방 사이즈는 제가 실측을 해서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천정에는 5평 정도의 그 평수를 커버할 수 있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안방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붙박이장 짜시고 여기는 이제 시스템장이 무료 옵션으로 기본 제공이 됩니다. 장 좀 부족하신 분들은 요 옆으로 해서 장 이렇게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대도 무료 옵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거울과 의자만 갖고 오시면 될 듯 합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네, 부부 욕실도 부부 욕실 치고 이제 좀 크기가 크네요. 좀 유휴 공간이 있고요. 여기 앞에 변기, 그리고 여기 붙박이, 여기 휴지걸이, 그 다음에 샤워기 달린 세면대, 네, 거울, 그 다음에 욕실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부부 욕실 보셨고요.
예, 중간방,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네, 이 구조 같은 경우는 작은 방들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가. 그래서 여기 두 번째 방이고요. 네, 두 번째 방 바닥 고급 마루. 네, 등은 최신 LED 등 사용해서 시공을 했고요. 벽지는 고급 실크 벽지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용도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벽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페인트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전과 여기 보시면은 콘센트 달려 있어서 세탁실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 보셨고요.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역시 다용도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여기 사이즈는 제가 실측해서 자막 넣어드리고요. 바닥은 고급 마루, 벽지는 고급 실크 벽지. 네, 전등은 최신 LED 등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다용도실도 역시 수전이 달려 있어서 양쪽 모두 세탁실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또 보일러실이 따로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방화문이 있어서 보일러 소음 같은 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옆쪽으로 이렇게 환기 루버 셔터 있고요. 나비엔 1등급 보일러를 시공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이제 현관 들어오셔서 오른쪽 편에 있고요. 네, 저기 샤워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 해바라기 샤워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이 있어서 샤워할 때 또 물이 옆으로 막 튀지 않게 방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세면대와 변기, 그 위쪽에 대리석으로 만든 선반, 위쪽에 거울 달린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집을 다 둘러봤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사소한 거 하나라도 성심성의껏 정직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새로운 집이 영상으로 이렇게 선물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